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모스와 아마샤 사이의 갈등입니다. 아마샤는 여로보암 이 세 당시 북이스라엘의 베델 성소에서 활동했던 제사장으로 정치적이고 종교적인 영향력이 꽤 컸던 사람입니다. 특별히 베델은 북이스라엘의 종교적 중심지였기 때문에 그곳을 섬기는 제사장이었던 아마샤의 영향력이 높을 수밖에 없었죠. 아마샤는 아모스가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며 이스라엘의 멸망과 여로보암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니까 이를 정치적 위협으로 간주했습니다. 이에 아마샤는 아모스를 반역자로 고발하고 유다로 돌아가 거기서나 떡을 먹고 예언하라라고 조롱하고 배척합니다. 아모스는 이에 나는 선지자가 아니었고 목자였으며 뽕나무를 재배하는 사람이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셔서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을 수 없다. 담대히 대답하고 아마샤를 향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합니다. 네 가족은 칼에 죽을 것이고 너는 이방 땅에서 죽을 것이다 라고. 아마샤의 가장 큰 죄는 바로 하나님보다 왕을 더 사랑하고 숭배했다는 겁니다. 십삼 절을 보니 베델을 왕의 성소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성소가 아니고 왕의 성소라고 합니다. 왕을 더 높게 평가하며 그 권위를 높여줬었던 거죠. 하나님을 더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하나님을 위해야 할 제사장이 정치적 안정과 권력의 마음을 두고 하나님보다 왕을 더 사랑하고 섬겼었던 겁니다. 우리도 이처럼 하나님이 아닌 권력과 명예와 부의 마음을 빼앗겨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높이고 있지는 않은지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권력욕과 명예욕, 무욕 등 그런 탐심과 죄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늘 기도하며 깨어있을 수 있어야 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아멘. 탐심과 죄에 빠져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늘 기도하고 깨어있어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권력과 명예와 부의 마음을 빼앗겨 탐욕에 사로잡혀 죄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죄가 아닌 하나님의 의로운 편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따르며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깨끗하게 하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